여러분, 냉장고는 신선함의 상징이죠. 음식을 오래 보관해주고 상하지 않게 지켜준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혹시 아시나요? 냉장고에 넣는 순간 영양이 무너지고 독성 물질이 생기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을요. 놀랍게도 그중 상당수는 우리가 매일 먹는 평범한 식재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이야기 들으실 수 있으십니다. 차가우면 안전하다. 우리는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음식도 사람처럼 편안한 온도가 있습니다. 어떤 건 따뜻한 곳을 좋아하고 어떤 건 서늘한 그늘을 원하죠. 그 온도를 벗어나면 세포가 손상되고 전분이 당으로 변하거나 수분이 빠져 영양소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즉, 냉장고 속이 모든 음식의 천국은 아닙니다. 오히려 일부 식품에게는 혹한의 감옥이 될 수도 있죠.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는 이런 변화가 더 치명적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과 소화효소 분비가 줄고 혈당 조절 속도도 느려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차갑고 변성된 음식을 먹으면 위가 놀라고 소화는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냉장 보관 중 변질된 전분이나 산화된 성분은 혈당 상승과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식품과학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저온 보관이 오히려 영양 손실을 가속하는 식품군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감자, 양파, 마늘, 토마토, 오이, 바나나, 빵입니다. 모두 냉장고 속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익숙한 식재료들이죠. 하지만 이 7가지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냉장고의 온도인 섭씨 35도를 견디지 못하고 오히려 조직이 망가지거나 영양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의 냉장고 속을 잠시 떠올려 보세요. 야채 칸엔 감자와 양파, 문 쪽엔 바나나, 상단엔 식빵이 들어있지 않나요? 늘 그렇게 보관해 왔는데 지금까지 별일 없었는데요? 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당장은 이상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잘못된 보관 습관이 10년, 20년 쌓이면 체내 염증, 혈당 불균형, 간 피로처럼 서서히 신호를 보냅니다. 건강은 하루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의 반복이 노후 건강을 결정짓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냉장고에서 꺼내야 할 7가지 음식과 올바른 보관법, 그리고 냉장고를 건강 저장고로 바꾸는 루틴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바꿔도 됩니다. 깐 마늘을 냉동으로, 빵은 냉장 대신 냉동으로, 감자는 냉장고 밖으로. 그 변화가 일주일이면 느껴집니다. 그럼 이제 냉장고 속 첫 번째 주인공부터 만나보시죠. 여러분의 건강을 조용히 망치고 있는 바로 그 음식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런 말을 들어왔습니다. 음식은 냉장고에 넣어야 상하지 않는다.
그 말 절반만 맞습니다. 냉장은 부패 방지에는 효과적이지만 영양 보존에는 정답이 아닙니다. 냉장고의 온도는 평균 섭씨 3도입니다. 이 온도는 대부분의 식재료에게는 너무 차갑고 너무 습한 환경이에요. 뿌리채소와 곡류는 차가운 공기보다 서늘하고 건조한 공간을, 과일과 열대 채소는 따뜻한 바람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다름을 생각하지 않고 모든 식품을 한 곳에 넣어버리죠. 냉장고는 신선함의 저장고가 아니라 영양 손실의 출발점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식품에도 고향의 온도가 있습니다. 감자, 양파, 마늘 같은 뿌리 채소는 땅속의 온도, 즉 1015도 정도가 가장 편안한 환경이에요. 반면 오이나 바나나, 토마토는 열대와 아열대에서 자라기 때문에 섭씨 10도 이하에서는 세포가 손상됩니다. 냉장고에 오래 두면 조직이 무너지고 수분이 빠져나가며 맛이 밋밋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문제는 습도입니다. 냉장고 내부 습도는 평균 8595%. 생각보다 훨씬 높습니다. 습기가 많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양파나 마늘은 눅눅해지고 곰팡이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냉장고 안은 냄새와 세균이 동시에 퍼지는 밀폐된 공간이죠. 즉, 차갑게는 맞지만 깨끗하게는 아닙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는 이 차이가 건강의 방향을 가릅니다. 냉장된 음식은 식감이 딱딱해지고 소화가 느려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고 장 운동이 느려지기 때문에 차가운 음식이 위에 오래 머무르게 되죠. 냉장고 속에서 변질된 전분이나 산화된 지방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신선함보다 소화 부담을 먼저 생각해야 하는 나이가 되는 거예요. 하버드대 식품과학 연구팀은 이런 결과를 냈습니다. 냉장 보관이 맛향 영양을 동시에 감소시키는 식품군은 전체 식재료의 40%에 달한다. 즉, 절반 가까운 음식이 냉장 환경을 싫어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병원이나 영양학 교과서에서는 왜 이런 사실을 자세히 알려주지 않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보관의 안전이 영양의 질보다 우선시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건강은 단순히 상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영양소를 온전히 지키는 것, 그것이 진짜 보관의 목적이죠. 자, 이제 냉장고 속에서 가장 먼저 꺼내야 할 첫 번째 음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이지만 차가운 공기 속에서 독성 물질로 변하는 식재료. 바로 감자입니다.
다음 챕터에서 감자가 냉장고 속에서 어떻게 암을 유발하는 음식으로 변하는지, 그리고 건강하게 보관하는 정확한 온도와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본론입니다. 여러분, 냉장고 야채 칸을 열어보세요. 감자, 양파, 마늘 거의 모든 집에 들어있죠. 하지만 이 세 가지 중 감자와 양파는 냉장고를 가장 싫어하는 식재료입니다. 냉장에 넣는 순간 겉은 그대로지만 속에서는 화학적인 변화가 조용히 일어나요. 먼저 감자부터 볼까요? 감자는 땅속에서 자라는 뿌리 채소입니다. 원래 편안하게 느끼는 온도는 섭씨 1015도, 땅속의 온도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냉장고는 평균 섭씨 3도, 감자 입장에선 혹한의 겨울이죠. 이렇게 차가운 곳에 오래 두면 감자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전분을 당으로 바꾸는 반응을 시작합니다. 이를 저온당화라고 합니다. 겉으론 달콤해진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위험 신호예요. 이 감자를 120도 이상의 열에 튀기거나 굽게 되면 당과 아미노산이 결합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 추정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도 공식적으로 관리하는 유해 물질이죠. 한국식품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냉장 보관된 감자를 160도 기름에 3분간 튀겼을 때 아크릴아마이드 생성량이 섭씨 180도 튀김보다 50% 이상 많았다고 합니다. 즉, 냉장 보관이 조리 시 더 많은 독성 물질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이 물질은 간에서 해독 과부하를 일으키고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며 장기적으로는 위대장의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나고야 의대 연구에서는 냉장 감자를 자주 섭취한 중년 남성의 위점막 손상률이 일반 그룹보다 3배 높았다고 보고됐습니다. 그렇다면 감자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절대 냉장하지 마세요. 신문지나 종이봉투에 싸서 710도의 서늘하고 어두운 곳, 예를 들어 베란다나 싱크대 밑에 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때 빛이 닿지 않게 해야 합니다. 감자가 초록빛으로 변했다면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생긴 겁니다. 초록색 부분은 반드시 깊게 도려내세요. 다음은 양파입니다. 양파는 냉장고의 습기와 밀폐를 견디지 못합니다. 냉장고 습도는 보통 8595%. 양파에게는 사우나나 다름없죠. 이런 환경에서는 양파 조직이 물러지고 내부 수분이 고이면서 곰팡이와 세균이 번식하기 쉽습니다. 특히 검은 점이나 초록빛 점이 생긴 양파는 곰팡이 독소인 아플라톡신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 독소는 간세포를 서서히 손상시켜 피로감, 소화장애, 심하면 간 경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2021년 전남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에서도 냉장 보관한 양파를 장기간 섭취한 가정의 구성원 중 40%가 만성 소화불량과 설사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 냉장고의 습기였습니다. 또 냉장 보관하면 양파 속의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이 2주 만에 30% 이상 감소합니다. 혈관과 혈압에 도움을 주는 귀한 성분이죠. 양파는 껍질째 보관이 원칙입니다. 껍질이 천연 보호막이기 때문이에요. 통풍이 잘 되는 망이나 바구니에 담아 햇빛이 닿지 않는 서늘한 곳에 두세요. 단 껍질을 벗기거나 자른 양파는 예외입니다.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되 일주일을 넘기지 마세요. 정리해볼까요? 감자는 차가운 곳을 싫어하고 양파는 습기를 싫어합니다. 이 두 가지만 제대로 관리해도 냉장고의 절반은 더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다음 식재료부터는 더 놀라우실 겁니다. 냉장고 속에 가장 많이 들어있지만 독성 세균이 자라기 쉬운 음식, 바로 마늘과 토마토입니다. 이 두 가지는 냉장고의 온도와 습기가 만나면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이제 냉장고 속에서 또 하나의 착각을 볼 차례입니다. 마늘은 냄새도 강하니까 냉장 보관해야 한다. 토마토는 과일이니까 시원하게 먹는 게 좋다. 하지만 이 두 문장은 절반만 맞습니다. 남은 절반은 건강을 해치는 이유가 됩니다. 먼저 마늘부터 볼까요? 마늘은 껍질을 벗기는 순간부터 산소와 만나 산화가 시작됩니다. 이때 마늘의 대표 영양소, 알리신이 빠르게 분해되죠. 문제는 냉장고의 차가운 공기와 높은 습기가 이 과정을 더 빠르게 만든다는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깐마늘을 냉장 보관할 경우 3일 만에 알리신 함량이 60% 이상 줄어듭니다. 그래서 냉장고에서 꺼낸 깐마늘이 끈적하고 물컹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 상태에서 요리에 넣으면 특유의 항균 면역 강화 효과는 거의 사라집니다. 더 심각한 건 밀폐 용기 속 환경이에요. 공기가 통하지 않는 밀폐 상태에서는 보툴리누스균이 증식할 수 있습니다. 이 균은 극소량만으로도 신경마비를 일으키는 독소를 만들죠. 특히 간마늘이나 다진 마늘을 냉장고에 오래 두면 위험합니다. 따라서 깐마늘은 냉장이 아닌 냉동 보관이 정답이에요. 한번 사용할 만큼씩 소분해 랩으로 싸서 냉동실에 넣으세요. 냉동 상태에서는 세균이 번식하지 않고 알리신의 파괴도 최소화됩니다. 필요할 때 바로 꺼내 다졌으면 됩니다. 반면 통마늘은 껍질째 망에 담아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두는 게 가장 안전하죠. 이제 토마토로 가보겠습니다.
토마토는 냉장고를 만나면 거의 모든 매력을 잃어버리는 과일입니다. 리코펜, 비타민C, 그리고 향을 만드는 수백 가지 효소들이 모두 따뜻한 온도를 좋아하기 때문이죠. 냉장 온도인 섭씨 5도 이하에 두면 세포막이 파괴되고 수분이 빠져나가며 식감이 흐물흐물해집니다. 게다가 토마토 특유의 향과 단맛을 만들어내는 유전자가 일시적으로 잠들어 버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 냉장고가 토마토의 맛스위치를 꺼버리는 셈이에요. 하버드대 식품연구팀은 이렇게 말합니다. 섭씨 10도 이하에서 일주일 보관한 토마토는 리코펜 함량이 최대 60% 감소했다. 또 비타민C는 23일 만에 40% 이상 사라집니다. 이쯤 되면 냉장 토마토는 빨갛기만 한 껍질일 뿐 속은 영양이 거의 남지 않은 셈이죠. 해답은 간단합니다. 덜 익은 토마토는 절대 냉장하지 말고 상온에서 천천히 익히세요. 충분히 빨갛게 익으면 그때 먹는 게 가장 영양이 높습니다. 시원하게 먹고 싶을 땐 먹기 30분 전만 냉장고에 잠깐 넣었다가 꺼내세요. 그리고 조리할 때는 올리브유와 함께 살짝 익히면 리코펜 흡수율이 2배 이상 높아집니다. 마늘과 토마토. 이 두 가지는 각각 우리 몸을 지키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냉장고에 넣는 순간 그 힘을 잃어버립니다. 온도 하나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 이제 조금은 실감이 나시죠? 다음은 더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여름철 냉장고에서 가장 자주 꺼내는 채소, 바로 오이와 바나나입니다. 이 두 식품은 차가운 공기와 만나면 세포가 터지고 영양소가 줄어드는 대표적인 냉장 피해자들이에요. 이제 그 숨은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름철 냉장고 문을 열면 가장 먼저 손이 가는 게 있죠. 바로 오이입니다. 시원하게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 상큼한 향까지 완벽하죠. 그런데 놀랍게도 오이는 냉장을 가장 싫어하는 채소입니다. 오이는 원래 인도와 동남아의 열대성 채소예요. 즉, 더운 곳에서 자라기 때문에 섭씨 10도 이하에서는 세포가 손상됩니다. 냉장고의 평균 온도인 35도는 오이에게 냉해를 주는 수준이죠. 이때 세포벽이 터지고 수분이 빠져나오면서 오이 특유의 아삭함이 사라집니다. 냉장고에서 꺼냈을 때 오이가 물컹하고 끈적하게 변하는 이유, 바로 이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이를 냉장 보관했을 때 이틀만 지나도 냉해 증상이 시작되고 사흘째부터는 맛과 식감이 완전히 무너진다고 합니다. 게다가 세포가 파괴되면 안에 들어있는 비타민 K와 칼륨이 3040% 감소해요. 비타민 K는 뼈와 혈액 응고에 중요한 영양소인데 이게 줄면 피가 잘 멎지 않거나 뼈가 약해지기 쉽습니다.
오이의 정답은 간단합니다. 씻지 않은 상태로 신문지에 싸서 세워서 보관하세요. 세워두는 이유는 덩굴에 매달려 자라는 원래의 자세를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누워있으면 닿는 부분부터 눌리고 무르게 변하죠. 단, 자른 오이는 예외입니다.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되 하루 이틀 내에 드세요. 이제 바나나로 넘어가 볼까요? 바나나도 오이처럼 열대 출신입니다. 필리핀, 베트남, 에콰도르 같은 고온다습한 지역에서 자라죠. 그래서 냉장 온도인 섭씨 3도는 바나나에게 혹한의 겨울입니다. 냉장고에 넣는 순간 세포벽이 터지고 효소가 밖으로 흘러나오며 껍질이 검게 변합니다. 겉이 까맣다고 썩은 건 아니지만 문제는 영양소가 이미 크게 파괴된 뒤라는 점이에요. 미국 보스턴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냉장 바나나는 3일 만에 비타민C의 80%, 비타민 B6의 절반을 잃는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는 면역과 피로 회복에 핵심적인 영양소입니다. 따라서 냉장 바나나를 매일 먹으면 오히려 면역력이 떨어지고 피로가 누적될 수 있어요. 바나나는 상온에서 걸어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바나나 걸이를 사용하면 접촉면이 줄어 멍이 덜 들고 신선도가 오래갑니다. 꼭지 부분을 랩으로 감싸면 숙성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만약 너무 빨리 익는다면 껍질을 벗겨 냉동에 스무디용으로 활용하세요. 냉동 바나나는 영양 손실이 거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빵입니다. 곰팡이 피지 말라고 냉장 보관한다. 가장 흔한 습관이죠. 그런데 이게 오히려 빵을 더 빨리 상하게 만듭니다. 밀가루의 주성분인 전분은 저온에서 결정화되며 촉촉한 수분을 밖으로 밀어냅니다. 결과는 딱딱함, 건조함, 그리고 맛의 손실이죠. 실제로 실온보다 냉장고에서 보관한 빵이 6배 더 빠르게 굳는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게다가 딱딱해진 빵은 소화 효소가 분해하기 어려워 속이 더부룩하거나 피로감을 느낄 수 있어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냉장 보관한 빵은 구조가 변하면서 혈당 흡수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즉 같은 식빵이라도 냉장고에 있던 빵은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립니다. 빵은 이렇게 관리하세요. 23일 내 먹을 양은 밀폐에 실온에 두고 그 이상은 냉동하세요. 조각마다 랩으로 싸서 냉동하면 한 달까지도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먹을 땐 해동하지 말고 냉동 상태에서 바로 토스터에 굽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오이, 바나나, 빵 세 가지 모두 냉장고 속에서는 제맛도 제 기능도 잃습니다. 차갑게 보관해야 안전하다는 생각, 이제는 바꿔야 할 때입니다. 냉장고의 온도는 늘 일정하지만 음식마다 살아 숨쉬는 온도는 다르다는 것. 이 원리를 알면 냉장고가 음식의 무덤이 아니라 건강의 시작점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그 음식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실제로 따라 할 수 있는 루틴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떤 음식이 냉장을 싫어하는지는 아셨죠? 그럼 문제는 이걸 어떻게 바꿀까? 입니다. 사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위치를 바꾸고 포장을 바꾸고 온도를 조절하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냉장고를 영양 파괴기에서 건강 저장고로 바꾸는 실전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분리보관의 법칙입니다. 감자와 양파를 나란히 두면 둘 다 망가집니다. 양파에서 나오는 황화합물이 감자의 싹을 자극하기 때문이죠. 둘 사이를 최소 1m 이상 떨어뜨려 두세요. 감자는 어둡고 서늘한 곳, 양파는 통풍이 잘 되는 바구니 속. 단순히 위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신선도가 2배는 길어집니다. 두 번째, 포장 방식의 선택입니다. 모든 식재료가 밀폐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통풍이 필요한 뿌리 채소는 신문지 종이봉투가 가장 좋고 습기에 약한 채소는 천주머니나 그물망이 적합합니다. 반대로 잘라놓은 과채류는 반드시 밀폐 용기에 넣어야 해요. 공기 접촉을 최소화하면 산화 속도가 늦어집니다. 즉, 통풍형, 밀폐형, 진공형 세 가지를 구분해 두는 게 핵심입니다. 세 번째, 온도 구역의 이해입니다. 냉장고 안도 다 같은 온도가 아닙니다. 문 선반은 가장 따뜻하고 맨 안쪽 벽은 가장 차갑습니다. 열대 과일 바나나, 파인애플은 문 선반 근처, 유제품 김치류는 내부 중간 칸, 나머지 육류나 생선은 하단 깊숙이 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식품의 특성에 따라 자리를 정리하면 변질과 영양 손실을 동시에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조리 온도의 습관화입니다. 감자나 빵처럼 전분이 많은 식품은 150도 이상에서 오래 가열할수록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아크릴아마이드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튀기기보다는 굽기찌기가 훨씬 낫습니다. 특히 감자는 색이 진해지기 전 불에서 내려야 합니다. 갈색이 된다는 건 이미 해로운 물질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신호니까요. 다섯 번째, 조명과 빛 차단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야채를 창가나 밝은 베란다에 두는데 빛은 식품의 비타민을 빠르게 파괴합니다. 감자, 양파, 마늘은 반드시 빛이 닿지 않는 곳에 두세요. 빛을 막는 것만으로도 발아 속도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여섯 번째, 냄새 관리입니다. 빵이나 과일은 냉장고 냄새를 흡수하기 쉽습니다. 김치, 생선, 젓갈 옆에 두면 향이 섞이죠. 밀폐 용기 외에도 활성탄 탈취제나 베이킹소다를 함께 두면 냉장고 안에 휘발성 물질을 흡착해줍니다. 이 6가지 습관은 단순히 음식의 신선도를 지키는 게 아닙니다. 위장 부담, 혈당, 면역력까지 바꾸는 작은 생활의학입니다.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감자만, 내일은 양파만, 그렇게 하나씩 바꾸면 됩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이 원칙들을 일상에 적용하는 실전 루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냉장고 정리 요일, 하루 식단, 그리고 한눈에 볼 수 있는 체크리스트까지 생활 속 루틴으로 완성해 드릴게요. 이제 이론은 충분합니다. 이제부터는 실전이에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실제 생활 속에 녹이는 방법, 즉 냉장고 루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냉장고를 단순한 보관함이 아니라 건강관리 도구로 쓰려면 하루와 주간 단위로 정리 리듬을 잡는 게 좋습니다. 복잡할 필요 없습니다. 딱 세 단계만 기억하세요. 정리, 점검, 보충. 먼저 주 2회 점검 루틴입니다. 월요일과 목요일 아침 단 15분이면 충분해요. 냉장고 문을 열고 다음 순서로 확인하세요. 일물기 제거 채소 보관함에 김서린 비닐이나 젖은 수건을 새 것으로 교체합니다. 이남은 절단 식재 점검 반자른 양파나 오이는 3일이 넘었으면 과감히 버리세요. 3구역 재배치 바나나는 상온으로, 감자는 그늘로, 깐마늘은 냉동으로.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냉장고 안의 유해 곰팡이 번식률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다음은 하루 10분 루틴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중 한 끼를 기준으로 냉장고를 한번 열 때마다 1분만 점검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바나나를 꺼낼 때는 꼭지 상태를 보고 점심에 오이를 꺼낼 땐 수분이 생겼는지 확인하세요. 작은 체크가 모이면 부패와 영양 손실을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식사별 실전 예시를 드릴게요. 아침 상온 바나나 1개, 냉동빵을 바로 토스터에 굽고 토마토를 살짝 데워 올리브유 한 방울. 리코펜 흡수율 상승, 혈당 안정. 점심 냉장 보관 중인 양파나 오이를 꺼내 즉석으로 썰어 드세요. 절단 후 2일 내 섭취가 원칙. 저녁 냉장 대신 서늘한 곳에 둔 감자를 찌거나 굽기 중심으로 조리. 색이 짙어지기 전 불에서 내려 아크릴 아마이드 생성을 최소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정리 요일을 고정하는 것이에요. 목요일 저녁 냉장고 점검의 날처럼 루틴화하세요. 사용하지 않는 식재료는 비워내고 새로운 식재료를 넣을 공간을 만드세요. 이걸 일주일만 반복해보면 냉장고 냄새도 줄고 식품을 버리는 양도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보관 온도 외에도 조명과 빛의 방향을 점검해보세요. 빛이 드는 베란다 근처에 둔 감자나 마늘은 빠르게 변질됩니다. 단순히 자리를 옮기는 것만으로도 독성물질 생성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 1회 리셋 타임을 꼭 만들어 보세요. 냉장고 문을 10분만 열어 정리하는 그 짧은 시간이 위장 부담을 줄이고 면역력과 혈당을 안정시키는 생활 속 건강 습관으로 바뀝니다. 이제 냉장고는 단순한 저장 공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 나이를 결정짓는 가장 가까운 건강 도구입니다. 그리고 다음 마지막 챕터에서는 오늘 배운 내용을 한눈에 정리하고 단 한 문장으로 여러분의 건강 습관을 완성시켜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세요. 이제 오늘 이야기의 끝에 왔습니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냉장고에 넣던 음식들, 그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는지 이제는 아시겠죠? 오늘 다룬 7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감자, 양파, 마늘, 토마토, 오이, 바나나, 그리고 빵. 모두 익숙하고 흔한 식재료지만 냉장고 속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감자는 전분이 당으로 변해 발암물질을 만들고, 양파는 습기에 젖어 곰팡이가 생기며 마늘은 면역을 돕는 알리신이 사라집니다. 토마토는 리코펜이 줄어들고 오이는 냉해로 아삭함과 비타민을 잃습니다. 바나나는 껍질이 검게 변하면서 비타민C가 거의 사라지고 빵은 딱딱해져 소화가 어려워집니다. 냉장고 안에서 영양이 서서히 사라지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는 작은 습관 하나로 충분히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감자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 양파는 통풍이 잘 되는 바구니, 깐마늘은 냉동으로 소분 보관, 토마토는 상온 숙성 후 섭취, 오이는 신문지에 싸서 세워두기, 바나나는 걸어서 상온 보관, 빵은 냉장 대신 냉동. 그저 자리만 바꿨을 뿐인데 맛은 돌아오고 소화는 편해지고 면역은 높아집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보약이나 값비싼 영양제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지금 눈앞의 냉장고 문을 어떻게 여느냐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딱 10분만 시간을 내보세요. 야채 칸을 열고 감자와 양파를 꺼내서 신문지로 감싸세요. 깐마늘을 냉동으로 옮기고 바나나는 거리에 걸어두세요. 그 10분이 향후 10년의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냉장고는 단순히 음식을 보관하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면역력, 혈당, 장 건강을 지켜주는 생활의 중심이 됩니다. 하루 1분, 주 2회, 작지만 꾸준한 관리. 그게 바로 건강한 노후를 위한 최고의 루틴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중 가장 놀라웠던 음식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혹시 부모님이나 친구, 형제자매의 냉장고에도 이 7가지가 들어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간과 혈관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 그리고 그 음식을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냉장고를 조금 다르게 바라보세요. 차가운 공기 속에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따뜻한 습관, 지금 바로 시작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